좋아요.
자, 오른쪽에서 최성우가 치고 들어가다가 살짝 놔두고 갔어요. 자, 치고 나옵니다.
아, 지금 또 단독 찬스를 내주나요?
네. 자, 공 따냈습니다.
자, 노마크예요.
자, 공 따냈습니다.
자, 노마크예요.
자, 진현우, 조민호,
슛! 천천히, 천천히. 자, 노마크예요. 슛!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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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진현우, 조민호, 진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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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민호, 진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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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천천히, 슛! 슛!
진현우! FC 슛돌이 창단 첫 골! 진현우!
골키퍼 오른쪽으로 비껴서.
예.
아, 오, 대단합니다.
아, 상상치 못한 일이에요. 창단 첫 골을 기원만 했지 기대는 사실 안 했습니다. 네.
전반전에 나올 줄이야.
네. 아, 놀랍습니다.
자, 이러면 두 번째 골도 몰아가야죠.
자, 3대1이 됐습니다. 3대1. 자, 오른쪽에서 조민호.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동점도 만들 수 있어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기세 좋을 때, 체력도 있을 때 몰아붙여야죠.
좋아요. 가랑이 사이로.
아주 좋습니다. 진현우. 자, 조민호.
이승권 어린이 좋아요.
자, 여기서 오른쪽 나갑니다.
좋아요.
조민호.
자, 내친 김에 더 가야죠.
자, 조민호 일단 뒤로 내고요. 진현우 한 골 넣었습니다.
오케이. 들어가. 아, 목말라, 목말라. 빨리 물.
다음 판 또 뛰자.
상대 선수 17번 송성규 혼자 지금 FC 슛돌이 진영에 와 있고, 자, 또 노마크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자,
자, 또 노마크예요. 또 노마크.
네, 자, 또
자, 또 노마크예요. 또
슛골!
노마크.
네, 슛골!
슛! 슛!
슛골!
골!
최성호!
최성원이 21번 선수.
놀랍습니다. 예. 자, 창단 첫 골 정도만 기대했고, 아, 여러분 잘하면 창단 첫 골을 넘어서 창단 첫 예, 첫 우승, 첫 승 뭐 이런 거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만회골. 첫승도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대해 주십시오.
자, 이쪽으로 좀 오십시오.
네, 놀랍습니다.
예.
놀랍습니다.
지금 뭐, 예.
정말. 네.
야, 그게 지금 몇 대 몇이야? 내가 알려줄게. 어? 3대 2지?
윤아, 너 골 못 넣었어도 네가 그래도 많이 공을 많이 치고 하니까 애들이 기회 얻잖아.
3대 2지? 어? 3대 2야. 그러면은
잘해줘 이렇게 계속.
3대 2면은 한 골 넣으면은 3대 3이지. 그럼 동점인 거야. 어? 그럼 우리가 이길 수도 있는 거야. 아까처럼 다 골 넣은 거는 빈 공간으로 앞으로 줘서 줬기 때문에 골이 난 거란 말이야.
아니야.
아니요.
역습에서 골이 난 거란 말이야. 그런 식으로 있으면은
아니, 남자만 물 부어요. 저 길게 찼어요.
머리 길잖아, 지금.
그렇지, 길게 차갖고 공간을 들어가가지고 골을 넣어야 되는 거야.
그래, 드리블을.
제가 거기 막은 대로 저 골 넣었어요.
그러니까 그거 바로 그런 작전을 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
어?
나는 못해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될 거야.
잘했어.
너는 왜 자꾸 네가 못했다 그래?
아니야.
진짜 답답하네.
잘했어.
야,
세 골 더 넘게
그래.
우리는 21대
먹는다.
그래.
빵으로 진다.
사실 아까 전에 3대 0.
응. 너 좀 천천히 얘기해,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얘기해. 한숨 돌리면서 좀 천천히 얘기해. 너무 너무 지금 흥분해.
원래 내 스타일이야.
응, 어.
아까 그런 작전이었어요?
그래. 그럼 아까 이거 해달라는 걸 이렇게 길게 얘기한 거야?
제가 해드렸어.
천천히 얘기해. 너 애들.
저는 제가 혼자 보여요.
안 돼, 안 돼, 안 돼. 너 혼자 보면 안 돼. 자, 봐봐. 그렇게 몰고 가다가 패스해줘 말이야. 패스. 알았지?
패스가 뭔데요?
민호가 많이 만들어줘, 알았지?
패스도 몰라?
그리고
아, 패스가
어.
길게 드리블 길게 쳐.
뭐냐고요?
패스? 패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끝납니다. 아, 네.
경기 끝이 나네요.
6대 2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네.
네. 오늘도 졌습니다. 하지만 지난주와 비교한다면 경기 내용이 전혀 달랐습니다.
네. 물론 지긴 했지만.
너무 잘했어. 진짜 민호가 잘했고.
어, 너무 잘한 거야. 다음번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그치?
저 머리에 또 있어요?
꼭 그럼.
저 머리에 아저씨 탤런트예요?
다음에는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거두고 오늘 너무 열심히 했다.
네.
알았지, 얘들아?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비극의 그날까지 날아라 슛돌이.